안녕하세요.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자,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곳은 LG 컨퍼런스가 열리는 현장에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은 바로 컨퍼런스가 개최가 될 텐데요. 말방구 실험실에서 직접 그 현장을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같이 보시죠.
To easily connect with external services by our partners. With our open partnership, as part of our open strategy, we have created an investment fund. And through this fund, we will actively work.
자, 어떠세요? 지금까지 LG 컨퍼런스 행사를 한번 보셨는데요. 티비에도 인공지능이 들어갔네요. 티비 리모컨으로 가정까지 컨트롤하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는 좀 더 다른 제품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구독과 추천은 무료입니다. 지금까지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